그런 말이 있죠. 진정한 친구가 한 명만 있어도 성공한 인생이다. 글쎄요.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친구는 3명 정도는 있어야 하거든요. 왜냐고요? 헬다이버즈2를 해야 되니까.
야, 나 살려줘, 살려줘! 아! 잠깐만!
헤헤. 안녕하세요. 곰다람쥐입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헬다이버즈2 인데요. 나온 지 한참 되었는데 왜 이제서야 리뷰를 하냐고요? 그니까 제가 다른 신작 게임들도 해야 되고 개인 일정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어쨌든 드디어 저도 친구들과 함께 헬다이버즈2를 해봤는데요.
외톨이야 외톨이야 따라디리다라뚜.
와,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나 이거 왜 이제서야 한 거야.
외톨이야.
직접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헬다이버즈2의 매력이 무엇이었는지 오늘의 영상 바로 들어갑니다. 헬다이버즈2는 최대 4명이 한 팀이 되어서 벌레와 로봇이 들끓는 행성으로 출동해 미션을 완료하고 탈출선을 타고 come back home 하는 그런 게임인데요. 과장 조금 보태가지고 벌레와 로봇을 상대로 싸우는 배그 같은 게임입니다. 내 옆에 벌레 소리. Top view에서 shoulder view로 바뀌어가지고 TPS 좀 해보신 분들은 빠르게 적응할 수가 있습니다. 총 쏴서 터트리고 폭탄 터지고 와, 손맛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적들 죽이면서 시간 내에 미션 완료해서 탈출하니까 도파민도 뿜뿜 나오고요. 개인적으로는 로봇보다는 벌레 퇴치가 제 취향이었습니다. 헬다이버즈2 전투에서 핵심적인 요소는 stratagem인데요. 요걸로 강력한 무기나 폭탄을 소환해서 어마어마하게 데미지를 넣을 수도 있고요. 탄약이나 의료품을 보충할 수도 있고 팀원이 뒤졌을 때 다시 소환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걸 사용하려면 command를 순서대로 눌러서 투척까지 해야 되는데 총 쏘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command 다 틀리고 난리 나거든요. 그래서 더 웃기기도 합니다. 분명 벌레와 로봇을 퇴치하는 게임인데 내가 지뢰에 퇴치되고 탈출선에 깔려가지고 탈출을 실패한다든지 내가 설치한 폭탄에 팀원이 죽기도 하고 내가 쏘는 화염 방사기에 나까지 통구이가 되어버리기도 하고요. 이게 더 재밌는 이유는 내가 아는 사람과 함께 해서 라고 생각합니다. 모르는 사람이 내 폭탄에 터져도 재밌긴 한데 이거 너무 사이코 같았나? 내 친구가 내 폭탄에 터져서 죽고 내 친구가 소환한 stratagem에 내가 깔려버리는 이런 상황들이 너무 웃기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미션에 실패를 하게 되더라도 마냥 재밌어. 실패에 대한 스트레스가 전혀 없더라고요. 이렇게 친구들이랑 미션 하나 둘씩 하다가 정신 차려보면 두세 시간이 훌쩍 지나가 있을 겁니다. 게임은 너무 재밌지만 아쉬운 점을 몇 개 뽑아보자면 1인 플레이가 어렵다는 겁니다. 물론 저는 게임 유튜버라 혼자서 가뿐하게
아, 진짜 미치겠네.
두 명이 미션을 하는 동안 나머지 두 명이 여기저기서 몰려오는 적들을 막아주고 요런 식으로 해야 수월한데 이걸 혼자서 한다? 아, 절대 못하지. 솔로 플레이를 선호하는 사람들을 위한 시스템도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그리고 이게 4만원이 넘기 때문에 친구들한테 야, 오늘 한 번만 해보자 라고 제안하기에는 a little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하거든요. 아무래도 친구들을 꼬실 때는 세일할 때 꼬시는 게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랑 한번 시작하면 매 주말마다 약속 잡을 만큼 재밌는 헬다이버즈2. 여러분들도 꼭 한번 친구들을 깔아뭉개, 아니 친구들과 즐겁게 플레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살포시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스컬!